민수기, 구약성경 민수기 제35장입니다. 256면에 있는 민수기 제35장 9절로 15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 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이는 너희가 복수할 자에게서 도피하는 성을 삼아 살인자가 그 앞에 서서 판결을 받기까지 죽지 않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가 줄 성읍 중에 여섯을 도피성이 되게 하되
세 성읍은 요단 이쪽에 두고 세 성읍은 가나안 땅에 두어 도피성이 되게 하라.
다 같이요. 이 여섯 성읍은 이스라엘 자손과 팔 후손과 이스라엘 중에 거류하는 자의 도피성이 되리니 부지 중에 살인한 모든 자가 그리로 도피할 수 있으리라.
이 여섯 성읍은 이스라엘 자손과 팔 무리가 이스라엘 중에 거류하는 자의 도피성이 되리니 부지 중에 살인한 모든 자가 그리로 도피할 수 있으리라.
아멘. 시편 제18편 한 번 더 봅니다. 시편 제18편 1절 2절 말씀. 다 같이 1절 2절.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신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두려워하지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아멘. 할렐루야. 따라서 교회는 피난처다, 도피성이다, 지성소다, 방주다, 성전이다. 오늘 그 도피성에 대한 말씀이 민수기 35장에 나와요. 신명기 19장에도 나오고 여호수아 20장에도 나오는데, 지난주에 해외 지도자들이 설교하셔서 오늘 이 본문으로 잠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도피성, 도피성, 피난처, 다 우리의 위험한 순간에 피할 수 있는 장소죠. 피할 수 있는 장소. 갑자기 이런 방송이 나왔을 경우에 국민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 전역에 경계 경보, 공습경보가 발령되었습니다. 가까운 대피소로 피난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방송이 라디오를 통해서 또 여러분들 핸드폰을 통해서 문자가 왔을 경우에 어떻게 해야 할지, 우리는 훈련이 잘 안 돼 있어가지고 우왕좌왕할 것 같아요. 우왕좌왕. 이것은 가상 시나리오를 한번 생각해 보면 참 막막하더라고요. 막막해요. 저도 그렇고. 신월 이동에 살면서 야 어디로 가서 도망가서 숨어야 되냐. 그랬더니만 집사람이 숨긴 뭘 숨냐고 교회 가서 순교해야지. 교회 가서 지키다가 죽어야지 어디 가냐고. 우리 국민의 입장에서 볼 때는 대피를 해야 된다. 군인은 나가서 싸워야 하지만 국민들은 어디에서든지 장소에 피해야 하는데 이런 훈련들이 우리는 잘 안 돼 있잖아요. 무조건 어디 지하철 역사로 들어가라. 이것도 아직 구체적으로 어디로 숨어야 할지 무방비 상태예요. 무방비 상태예요. 그래서 지난 주간에 한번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아, 이 전시가 날 경우에 어떻게 될까? 그런 고민을 많이 하면서 이제 국민 안전처에 들어가서 이래 보니까 행동 요령 별의별 게 다 나와요. 만약에 전시에 비상사태가 발생했을 때에 어디로 가야 하고 준비물은 뭐고 쫙 나와요. 이게 어느 구청 무슨 구 무슨 동을 치면 그 동에 피해야 할 장소까지 다 국가에서 정해놨어요. 전국에 한 18,000곳이 되는데 서울만 25개 구에 3,229개 피난처가 있어요. 대피소가 있어요. 대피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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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할 피자에다 기다릴 대자잖아요. 피해서 기다리는 장소다. 대피소. 성경에 나오는 도피성이랑 똑같은 거예요. 도피성. 같은 의미의 도피성. 이 도자 쓰니까요. 도피성. 도자는 도망가다 할 때, 도망갈 도자. 도피성. 똑같은 거예요. 대피소, 도피성. 그래서 물품이라든지, 그다음에 비상약품, 그다음에 라디오, 손전등, 침구, 의류, 물. 라디오를 꼭 가져가랍니다. 이게 전파가 이러면 어디 하면 핸드폰도 안 터지고 하면은 라디오를 가져가야 방송을 들으면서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방독면 있는 분 계시나요? 손 들어보세요, 집에요. 우리 이정희 집사님 혼자 가지고 계시네요. 대단하시네요. 방독면 국민의 99.9%가 없어요, 가정에. <laughs> 방독면. 늘 이렇게 너무 믿음이 좋아가지고 전쟁 안 날 거라고 생각하고 우리는 준비를 안 해요, 그냥. 안 날 수도 있고 날 수도 있는데 우리는 하나님께 전쟁이 속해 있으니까 계속 하나님 책임져 주시고 좀 막아주세요. 김정은이 좀 마음을 좀 누그러뜨려 주시고, 하나님이 하시면 한순간에 고레스 왕이, 키루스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바로 풀어주는 거 보세요. 바벨론으로. 한순간에 되거든요. 한순간에.
지난 주간에도 이제 삐라가 이 양천구 지역에 우리 옥상에도 떨어지고 불온 전단이라는 거 있잖아요. 그 북한에서 이 뿌린 게 있어요. 불온 전단이 옥상에도 있고 주차장에 있어가지고 한 6장 주웠는데, 저희도 초등학교 때 그걸 주스면 뭐 경찰서 갖다 주고 막 이랬는데, 보니까 이 초등학교 때 주웠던 거랑 지금이랑 아주 차이가 많이 나요. 지금은 칼라로 종이 두께도 좋고요. 아주 많이 발전돼서요. 저 북한에서 보낸 그 삐라가 전단, 불온 전단이. 그래서 이 양천구 지역이 많이 이렇게 풍선으로 날렸는지 바람 불 때 이쪽으로 보냈는지 많이 떨어졌더라고요. 이 위에 신남 초등학교, 중학교 쪽에도 떨어지고, 계속해서 협박하고 또 이렇게 또 뭐 연휴, 중추절 연휴에도 이렇게 하겠다 뭐 이런 얘기도 또 나오는데, 여러 가지 준비상 우린 참 부족한 게 너무 많아요. 그 행동 요령에 뭐 그런 것도 음식하고 식량하고 다 준비해서 대피소로 가라는데, 그거 들고 언제 가요? 뭐 하나 터뜨리고 <laughs> 그럼 언제 가서 마트가 사가지고 갈 리가 있나요? 그걸 준비한 사람이 별로 없거든요. 그거. 명찰도, 아이들은 명찰 달아 이름하고 생년월일하고 혈액형하고 그걸 알아둬야 되는, 만에 하나 분실될 수 있는 거예요. 미아가 전쟁이 나면은. 그래서 그 혈액형 이름하고 명찰 달아가지고 도망가라는, 도망가라, 어디 대피하라는데 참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구마다 쭉 많아요. 양천구가 어디 숨어야 되냐, 제가 이렇게 한번 이렇게 보니까 대피소가 양천구도 118개가 있는데 신월 이동 딱 치면은 그 8개가 나와요. 8개가 나오는데 신월 보성아파트 지하, 신도 신월 1차 아파트, 우당 아파트, 방주 깊은샘 2차 아파트, 서울 가든 아파트, 신월 이동 주민센터, 신월 대림 아파트, 태진 아파트, 요렇게 8개에 가서 피신하라는데, 이게 아파트 어딘지 몰라요. 저도 8개 중에 어딘지 몰라요. 우당이 어디 있는지 여기 동방 아파트밖에 몰라요. 저는. 근처에. 근데 롯데캐슬이나 옆에 두산 2부도 있는데 그리로 피신하라는 것도 없어요. 신월 이동에. 요렇게 8개가 있고, 상수도가 딱 끊어졌다. 뭘 마시냐? 비상급수시설은 경창프라자에 94톤이 있고 물이 가든 아파트에 34톤이 있다는 거예요. 상수도 공급이 중단될 때에 거기 가서 물을 또 먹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물 먹는 곳도 몰라서 못 찾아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비상 상황이 될 때는. 구마다 다 이렇게 그 시민들이, 구민들이 들어갈 수 있는데 최고 약한 데가, 열악한 데가 용산구가 부족하다는 거다. 용산구가 68개로 제일 적고, 용산구 사람들은 뭐 마포구로 토끼든지 다른 데로 토끼서 <laughs> 숨어야 돼요.
또 노원구하고 광진구, 은평구가 한 90% 정도밖에 수용을 못한답니다. 시설. 강북 쪽이 25개 중에 14개가 강북의 구가 있잖아요. 한강 이 남쪽에 우리는 양천구는 한강 이남이니까 저 명일동 강동구부터 송파, 서초, 강남 서초, 그 다음에 동작구, 관악구 있고 또 영등포구 있고 여기 양천구 있고 구로 금천, 또 하나 어디예요? 강서구. 그리고 11개 구가 이 강남에 쭉 해서 강서구까지 11개 구가 있어요. 강북은 또 14개. 맞죠, 박기신 집사님? 전에 다 정확히 아시더라고요. 25개 구가 있어요. 서울에는 구가. 저 도봉구, 성북구, 강북구, 노원구, 광진구, 성동구부터 해가지고 이쪽 제일 끝이 어디예요? 은평구나 마포구, 은평구, 서대문까지 해서 14개 구가 있어요. 엄청 많아요. 모든 시설들이 복잡하니까 어느 하나 떨어지면 아무튼 지하로 가라는 거예요. 지하에 가서 숨어야만 뭐 방사능 전쟁이니까 뭐 핵이 떨어지든 뭐가 떨어지면 낙진이 떨어질 시간은 벌어야 되니까 노출되지 말고 지하로 숨으라는데, 야, 이건 뭐 현대전이니까 뭐 피할 여가도 없어요. 죽느냐 사느냐, 터지면은 뭐 아래 위로 뭐 다 북한이든 남한이든 다 이렇게 엄청난 그 살상과 전쟁의 그 참화는 말로 다 형용을 할 수가 없어요. 아무튼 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하고 하나님이 이 한반도를 주장하도록 우리가 기도하는 수밖에 없고, 하나님이 사람들의 마음도 고레스 왕의 마음도 돌리신 것처럼 하나님 마음을 돌리시는, 김정은의 마음도 돌리면 저 내려와서 본당 가서 차량부 한 몇 년 하다가 장로 목사님 시켜주신다니까. <laughs> 하나님이 또 통일되면은 그 마음이 바뀌어져야 되는데 그 안에 이 악한 영을 빼내야 되는데 하나님 역사하시도록 우리 기도하는 것밖에 없는 거죠. 우리는 그러나 육체적인 이 죽음 앞에 두려운 것이 아니라 이 영혼이 어디 있느냐, 지옥 가느냐 천국 가느냐, 이게 더 큰 문제거든요. 사실상 한 번 죽으면 오거든요. 다 죽게 되어 있거든요. 아프다 죽든 건강하게 죽든 전쟁 나 죽든 뭐 어디서 죽든 한 번은 죽어요. 죽음이 오는데 그 죽음 이후의 세계를 준비하는 사람은 걱정 없는 거예요. 내 생명은 하나님께 달려있고 하나님의 나라 간다. 천국 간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예수 믿고 구원함을 받았으니 천국 간다라는 그 확신만 가지고 있으기를 바랍니다. 따라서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천국 백성이다.
그리고 우리 피난처, 이 교회밖에 없는 거예요. 가만 생각하면 어디 지하철, 어느 지하, 아파트 지하, 어디 가도 소용없어. 교회가 최고 좋은 거예요. 교회 와서 기도하다 순교하면 죽으면 그냥 순교예요. 천국 가는 거고. 군인들이야 나가 싸우겠지만 우리가 뭐 예비군도 아니고 이제 다 끝났잖아요. 전부 다. 예비군이나 현역들이 나가서 싸우고 할 텐데 우리들은 더 기도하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기도. 위기 상황 가운데 또 기도하고 영적인 위기잖아요. 영적인 위기니까 교회. 다윗이 그렇게 고백해요. 오늘 보면 여호와가 나의 힘이시다. 힘 되신 하나님을 내가 사랑합니다. 여호와 하나님 나의 구원이시고 나의 방패시고 나의 피할 바위가 되시고 나를 구원해 주시는 분이시고 구원의 뿔이 되시고 내가 그 안에 피할 바위가 되신다. 나의 요새가 되신다. 다 여호와 하나님께 피하는 거예요. 피하는. 하나님께 피하면 하나님이 돌보신다는 거죠. 하나님께 피하면 우리의 영혼을 하나님께서 보존해 주시고 우리의 영혼을 주님 책임져 주셔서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시는 것을 꼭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디를 가든지 아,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 영혼이 중요한 거예요. 영혼. 육체보다도 더 영혼이 귀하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은. 우리 영혼은 늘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면서 늘 도피성인 이 교회에 나와 예배 드릴 때 마음이 평안해지고 근심 걱정 사라지고 얼마나 좋아요. 교회 와서 찬송하고 내 염려를 다 주님께 맡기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평안으로 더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부산의 어느 할아버지가 그 1,000만 원 찾아가지고 왜 오다가 잃었다 해요. 전쟁 날 것 같은 마음도 생기고 이 분위기가 심상치 않으니까 뭐 현찰이 있어야 돼. 전쟁 나면 어디 가서 현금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해서 4년 동안 적금했던 것을 찾아오다가 500만 원, 500만 원 따발을 두 개를 떨어뜨렸나 봐요. 그래서 뒤에 오던 할머니 두 분이서 주웠어요. 주워가지고 토꼈어요, 집으로. 근데 CCTV에 딱 나왔어요. 어느 할머니인지. 그래서 경찰이 가서 잡았어요. 그러니까 뭐 얼마 조금 썼겠죠. 썼는 거 다 충원해가지고 500만 원을 다시 할아버지한테 넘겨줬다는데, 손주들 등록금 주려고 이제 20만 원, 25만 원씩 이렇게 매달 적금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4년 만에 이제 찾았는데 그걸 분실을 했었는데 다 찾았어요. 이 국민들이 마음이 지금 많이 이렇게 불안해하나 봐요. 전쟁 나면 어떡하나. 그래서 현찰도 좀 가지고 있어야 되지 않냐. 우리는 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이 연휴 때도 하나님 의지하고 예배 드리고 가정 예배 드리고 또 중추절 예배를 드리면 가정에도 마음의 평강이 오고 불화하지 않고 싸우지 않고, 이번 연휴 때도 많은 분들이 또 죽을 거예요.
가정불화로 죽고 뭐 칼로 칼부림 나고 많이 나요. 당연히 나게 되어져 있어요. 이거는 통계학적으로, 통계적으로 매년 이 명절 때 하나님 편에 서지 않고 깨어있지 않으면 마귀가 틈타서 불화를 일으켜, 가정 불화를. 그래서 가정에 다툼이 일어나지 않고 기도하고 예배드리는, 예배하고 하면 아무 지장 없어요. 마귀가 틈타지 않아요. 그래서 늘 가정 예배, 추석 때 모여서 우리 함께 예배 드리고 식사하자, 송편 먹자. 자녀들에게도 그 예배를 꼭 우선하고 기도하고 그렇게 하면 자녀들에게도 믿음의 본을 또 보여줄 수 있고, 믿음 이렇게 전수해 주는 길밖에 없잖아요. 우리가요. 믿음 자녀들에게 유산 물려줄 거 뭐 있어요? 예수 잘 믿어라. 유언 끝. 예수 잘 믿어라. 한 6자만 하면 끝이에요. 뭐 딴 거 없어요. 마지막 갈 때 우리가 뭐 자녀들에게 부탁할 게 뭐가 있겠어요? 가만 생각해 보세요. 뭐 부모로서 자녀들에게 유언, 아이고 어디 땅이고 어디 통장에 돈 얼마 있고 아무 소용없어요. 너희들 예수 잘 믿다가 내가 가는 하늘나라에 오거라. 그날 뵙자 하고 그냥 끝나는 거죠. 그래서 늘 천국을 소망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성전 도피성이요 피난처가 되시고 구원의 뿔이 되시고 요새가 되심을 믿습니다. 다윗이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심을 고백하고 주님을 사랑했듯이 우리도 주님 사랑하고 교회 사랑하고 성전 사랑하고 지성소 사랑하는 다윗의 마음을 우리에게도 품게 하여 주옵소서. 추석 명절 또 이렇게 연휴에 많은 분들이 오고 갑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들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교통사고도 당하지 않고 가정의 불화도 일어나지 않도록 주의 성령께서 꼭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